아니요. 아까 말 들어보면 긴것 같더니 당신 머리 안 아프게 좀 정치하는 방법 없어요. 하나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예, 예, 예.
신항만 어차피 가도 작전상
지난번에 그 선석 하나만 반영돼 있는 거. 음, 예.
여기 같이 되면 효과가 없으니까 안 와.
지사님 오셨.
2년 전에 프리데이를 한 반쯤 참여를 또 해.
예.
근데 기반시설을 자꾸 23년에다가만 맞춰서 얘기를 하니까 그 부분의 상하수도 주차장 문제는 해결이 나야 대회를 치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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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좀 기반시설 구축은 당겨서 하자 이런 거죠?
그렇죠.
정부가 하면서 앞에 것보다.
아니 어느 부분만 프레데이
예, 예, 예.
프레드에 필요한 구간은 해야 되거든요.
필요한 부분만.
프리 데이?
네.
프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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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해야 맞겠더라고. 그 다음에 이것이 중소기업 연수 중소기업 진흥공단 이사장 가가지고 자기가 보니까 이게 필요한데 저는 이제 고향이고 지 선거구가 거기니까 전북 전체적으로 이것 때문에 머리 아파 죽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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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공공 졸업대학원.
이거 거리가만 가도록 되어 있는 졸업생들을 배출하는 건데 법을 어떻게 저 국회의원이 어떻게 빤짓이 좀 잡아봐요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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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옆에서 이렇게 조금 그거 따라치면 낫죠.
예. 아무튼 각 지역별로 다 이 수요들이 있고 그래가지고.
당연히 그것 때문에 의사들도 반대하고 그런 경향도 있는데 남원은 좀 굵기만 하고 안 해주면 뭔 소용이냐.
예.
<laughs> 근데 화대명령인 거예요.
본인은 딱.
남원 사람들이 볼 때는 사람 죽겠는 거지. 땅도 다 해서.
지사님 나오십니다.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 네.
지난번에 운동한 게 시작했다고
네.
바로 안 올라오더라고요.
또 와요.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건설국장이에요.
네, 네, 반갑습니다.
농산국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농업.
네. 또 우리 또 실장님 그 요약해서
네.
예, 예.
핵심적인 거
네.
예, 예.
거기 자꾸 빠져나가죠.
그래서 이 대체
제가 군산 다녀왔어요.
그랬잖아요.
새만금. 아, 참 지사님 배
그 나도 또 갔어요. 그걸 이제 군산이 위기지역이니까 더구나 군산이 상용차도가 위치가 아니라고 안 해주는 그런 놈의 모순이
위치 때문에 그렇구나.
오히려 그래서 다음 타당성 용역 할 수 있게 용역비를.
어디가 있어.
30억. 탈탈 털어도 100억도 안 되니까 지사님 뭐 또 능력이 있으신 거니까 막 변호사들 막 아주 매머드급으로 지금 해가지고 지사님 그렇게
에, 별것도 없은 거야. 에, 땜 있어.
예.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염려 안 하시는 것 같은데 표정이.
아닙니다. 예.
내가 뭘 챙겨야 되느냐, 뭘 우선순위로 해야 돼.
합니다. 그 이제 김구 선생도 부안이 그 나라를 살리겠다고 개화도로 들어갔어요. 들이 매일 모였다고 그래요. 뭐 공자보다 제자가 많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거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 전남에 박성무 그 의원이 주장을 해갖고 전남 광주와 전북은 너무 다르다.
네.
하나로 뭉치게 되면 결국 광주로 가는데 그럼 전북으로 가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갔는데 거기는 이제 힘이 근데 우리는 시작도 못하고 있는 단계에 있어서 이미 늦었지만은 가셨으면 좋겠다 뭐 그런 뜻이고, 이것도 저 해상풍력은 뭐 잘 아시.